안녕하십니까. 국토교통부 대변인입니다. 지금부터 한국토지주택공사 혁신 방안에 대한 관계부처 합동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브리핑 진행 계획에 대해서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브리핑은 국무조정실, 기획재정부, 국토교통부 등 정부 합동으로 진행되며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정부 이브리핑을 통해서 비대면으로 진행됨을 알려드립니다. 참고로 이 자리에는 노형욱 국토교통부 장관과 윤창렬 국무조정실 이 차장, 안도걸 기획재정부 제이 차관이 함께하고 있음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브리핑 순서는 먼저 노형욱 국토교통부 장관이 한국토지주택공사 혁신 방안에 대해 브리핑을 하고 질의에 대한 답변을 하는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질의 답변은 기자단의 질의를 사회자가 대신 읽고 장관이 답변 드리는 형식으로 진행하겠으며 후속 일정상 오 개 내의 질의응답만 받고 추가 질의에 대해서는 국토부 주택토지실장과 기획부 재정관리관 등 담당 실국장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노형욱 국토교통부 장관의 브리핑이 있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엘에이치 직원의 부동산 불법 투기 의혹이 제기된 지 삼 개월이 지났습니다. 그 사이에도 엘에이치의 비리 의혹은 지속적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유월 이일 부동산 투기 조사 수사 중간 결과에 따르면 백오십일 명의 엘에이치 전 현직 직원과 친인척 등의 부동산 투기 혐의가 적발되었습니다.
부동산 투기만이 아닙니다. 현장에서의 갑질, 퇴직자 전관 예우 등의 잘못된 관행뿐만 아니라 직원의 주택을 시세보다 비싸게 임대주택으로 사주었다는 의혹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공정하고 스스로에게 엄정해야 할 공공기관에서 불미스러운 일이 연달아 발생하여 참담한 심정입니다. 공직사회의 깊은 자성과 함께 국민 여러분께 머리 숙여 사죄의 말씀을 드립니다. 정부는 이번 사태를 매우 엄중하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모든 정책의 근간이자 원동력이 되는 정부에 대한 국민의 신뢰가 뿌리째 흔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정부는 이번 사태를 단순한 개인의 일탈 행위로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이천구 년 통합 이후 조직이 비대해지고 각종 권한과 정보가 집중된 반면 <clears throat> 투명하게 조직이 운영되도록 통제할 내부 견제장치는 취약하여 그 결과 직원들의 윤리의식과 직업의식이 해이해지는 구조적인 문제로 인한 결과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에 정부는 엘에이치 사태로 드러난 구조적 문제점을 확실히 해소하여 엘에이치를 국민이 신뢰할 수 있는 투명한 조직으로 반드시 변화시킨다는 단호한 각오를 가지고 민간 전문가 및 관계부처 합동 티에프를 구성하여 삼 개월간 엘에이치의 조직, 기능, 사업, 인력 등을 철저히 분석하고 검토해왔습니다. 그 결과 다시는 이런 일이 반복되어서는 안 된다는 반성과 개혁 의지를 담아 강력한 혁신 방안을 마련하였고 두 차례에 걸친 당정협의를 거쳐 혁신 방안을 확정하였습니다. 지금부터 그 내용을 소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부는 세 가지 큰 기본 방향에 따라 엘에이치를 새로운 조직으로 탈바꿈하고자 합니다. 첫째, 내부 개발 정보와 투기 방법을 공유한 불법 투기가 발생한 데 대해 불공정 행위가 다시는 재발하지 않도록 확고한 대내외 통제 장치를 구축하겠습니다. 둘째, 위법 행위와 갑질 행위가 만연하고 경영 전반에 걸친 비효율과 방만 경영 관행이 팽배한 조직을 엄중히 쇄신하고 공공성과 투명성이 높은 조직으로 바꾸어 나가겠습니다. 셋째, 개발연대 시대에 형성된 부동산 개발 중심의 조직 디엔에이를 주택 공급 대책을 흔들림 없이 추진하면서 주거복지로 전환하는 데 초점을 두고 기능과 조직을 전반적으로 재정비하겠습니다. 세 가지 기본 방향에 대한 세부적인 방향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로 국민의 신뢰를 저버리는 행위에 대해서는 엄정하게 대처하고 다시는 이런 일이 재발하지 않도록 강력한 통제장치를 구축하겠습니다. 먼저 철저한 사전 예방 체계를 구축하겠습니다. 엘에이치 직원의 재산 등록 대상을 현재 임원 일곱 명에서 전 직원을 대상으로 확대하겠습니다. 엘에이치 전 직원은 실제 사용하거나 거주하는 목적 외에는 토지 취득을 원천적으로 금지하고 실사용 목적 외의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는 직원은 이를 처분하지 않으면 고위직으로 승진하지 못하도록 하겠습니다. 엘에이치 직원의 토지는 사업지구에 포함되더라도 대토 보상이나 협의 양도인 택지를 제공하지 않도록 하여 부동산 투기로 인한 이익을 얻지 못하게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투기를 철저히 적발하고 적발 시 강력한 제재를 가하겠습니다. 임직원이 보유한 토지 현황을 신고하고 관리하기 위한 임직원 보유토지 정보 시스템을 마련하고 신도시 등 사업지구를 지정할 때 지구 내 토지 소유자 정보와 임직원의 토지 보유 여부를 대조하여 투기가 의심되면 수사를 의뢰하도록 하겠습니다. 내부 정보를 활용하여 사익을 편취하는 경우에는 징계 수위를 해임, 파면 등으로 대폭 강화할 뿐만 아니라 즉시 수사를 의뢰하겠습니다. 감독과 감시 체계를 대폭 강화해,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엘에이치 임직원의 토지 투기 등을 전문적으로 감시하는 준법 감시관 제도를 두고 외부 전문가를 준법 감시관으로 선임하겠습니다. 또한 외부 위원 중심의 준법 감시위원회도 구성하여 감시 시스템을 이중, 삼중으로 갖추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나 손쉽게 불법 투기를 신고할 수 있도록 준법 감시위원회 산하에 신고센터를 설치하고 부당이익에 대한 환수 결정이 된 경우에는 환수액에 비례하는 포상금을 신고자에게 지급하여 적극적인 신고를 유도하겠습니다. 직원들의 공공의식을 높이기 위해 인사제도를 개선하겠습니다. 부적절한 에스엔에스 댓글 등으로 사회적 물의를 일으키면 본인뿐만 아니라 관리 책임자에 대해서도 엄중 문책하겠습니다. 미공개 정보 이용 등 중대한 비위 행위의 징계 수준을 대폭 상향하고 중징계 시 성과급과 명예퇴직금 지급을 제한하겠습니다. 퇴직자들에 대한 전관 예우의 악습도 뿌리 뽑겠습니다. 현재 임원 일곱 명에 한정되어 있는 취업 제한 대상자를 고위직 오백여 명으로 대폭 늘리겠습니다.
퇴직자가 취업하거나 창업한 기업과는 퇴직일로부터 오 년 이내에 수의계약을 체결하지 못하도록 하겠습니다. 설계 공모나 공사 입찰 등 각종 심사 과정에서 엘에이치 직원을 배제하고 임대주택 매입 시 직원과 그 친척 등의 주택은 배제하겠습니다. 갑질 행위를 근절하겠습니다. 갑질이 빈번한 분야를 중심으로 상시 감찰 활동을 실시하고 갑질을 한 자는 즉시 징계 처분하는 한편 중대한 갑질 행위에 대해서는 수사를 의뢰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사 현장에서 설계 변경이 필요한 경우 현장 감독관이 아닌 관련 부서로 바로 요청할 수 있도록 하는 등 현장 감독관 권한을 축소하겠습니다. 둘째로 윤리 경영을 강화하고 예산이 방만하게 운영되지 않도록 경영관리 체계를 혁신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먼저 경영평가 제도를 개편하겠습니다. 주거복지 등 공공성이 강한 사업을 수행하는 공공기관은 사회적 책임, 윤리경영 등을 더욱 강조하는 방향으로 경영평가 제도를 개선해 나가겠습니다. 이를 위해 경영평가상의 윤리경영 지표의 배점을 높이고 이해충돌 방지를 위한 노력과 성과 등이 세부 평가 내용에 반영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경영평가 시 중대한 비행위임을 감안하여 윤리경영 등 관련 지표 평가에 최하위 등급을 부여하는 등 최대한 엄정하게 평가하고 이천이십 년 이전 발생한 비행위도 해당 연도 결과에 수정 반영하여 성과급을 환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수 운영 시스템을 개편하겠습니다. 직무에 따른 보상과 책임감을 높이기 위해 직무급 체계를 도입하겠습니다. 투명성이 중시되는 직위에 대해서는 일정한 자격을 갖춘 민간 전문가 등이 채용될 수 있도록 개방형 지위를 확대하겠습니다. 임금 피크제 대상과 기간을 대폭 축소하고 임금 피크 인력이 조기에 현업에서 배제되는 관행도 폐지토록 하겠습니다. 엘에이치의 성과 평가 체계를 개편하겠습니다. 등급별 성과급 차이를 크게 하고 나누어 먹기식 운영을 막겠습니다. 성과 등급을 확대하고 성과급 미지급 구간을 신설하여 성과 등급이 낮을 경우 성과급을 지급하지 않겠습니다. 방만한 예산 운영을 개선하겠습니다. 이번 사태의 책임을 물어 앞으로 삼 년간 기관장 이하 간부직 직원의 인건비를 동결하겠습니다. 출장비 등 경비 절감을 통해 경상비 십 퍼센트, 업무 추진비 십오 퍼센트를 삭감하고 복리후생비 지원액도 대폭 감축하겠습니다. 비핵심 사업에 대한 신규 출연 출자를 엄격히 제한하고 비핵심 업무용 자산 조사를 통해 유휴자산은 매각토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부동산 개발 중심인 엘에이치의 조직 디엔에이를 주거복지를 강화하는 방향으로 대대적으로 탈바꿈해 나가겠습니다. 독점적인 기능, 중복되거나 불필요한 기능은 분리하고 과도하게 비대해진 조직을 슬림화하여 주거복지 기능을 중심으로 재정비하겠습니다. 아울러 엘에이치의 공경성, 공공성과 투명성을 높이기 위해 공공임대주택 지원 단가 등을 단계적으로 현실화하고 공공정비사업의 주요 항목 공사비 내역 공개도 추진하겠습니다. 엘에이치는 주택공급과 주거복지 등 핵심 업무에 집중하도록 하고 이번 사태의 원인이 된 공공택지 입지조사 업무는 엘에이치로부터 환수하여 국토부가 직접 수행하겠습니다. 이관받는 국토부에서는 미공개 정보 이용 등의 불공정 행위가 원천적으로 불가능하도록 촘촘한 관리감독 체계를 갖추겠습니다. 핵심 업무와 관련이 적은 여타 업무는 대폭 정리하여 현재 본사 조직 구 본부 체제를 육 본부 규모로 감축하겠습니다. 타 기관과 기능이 중복되거나 민간이나 지자체가 수행할 수 있는 업무는 타 기관, 민간 또는 지자체로 이관해 나가겠습니다. 시설물 성능 인증 업무는 건설기술연구원으로, 정보화 사업 중 엘에이치 기능 수행의 필수적인 사업 이외에는 국토정보공사 또는 부동산원으로 이관하겠습니다. 해외 사업도 정부 간 협력 사업을 제외한 신규 해외 투자 사업은 중단하고 해외 사업을 위한 컨설팅 업무는 한국 해외 인프라 도시개발지원공사로 이관하겠습니다. 지역 수요에 맞게 추진될 필요가 있는 도시 지역개발, 경제자유무역구역 사업, 새뜰마을 정비사업 등은 지방자치단체로 단계적으로 이양하고 리츠 사업 중 자산의 투자 운용 업무는 부동산 금융사업을 수행하는 민간을 활용토록 하겠습니다. 조직과 기능 조정에 맞추어 인력을 효율적으로 재편하기 위해 정원의 이십 퍼센트 이상을 감축하겠습니다. 일 단계로 약 천여 명을 줄이겠습니다. 이번 사태의 관리 소홀 책임을 물어 이 급 이상 상위직을 이십 퍼센트 감축하고 지원부서 인력도 십 퍼센트 감축하겠습니다. 도심융합특구 개발 등 국토균형 발전을 위한 소임은 지속하되 앞으로 사업량이 줄어드는 기능 등을 중심으로 감축하겠습니다. 이 단계로 전체 인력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차지하고 있으며 지방도시공사 업무와 중복 우려가 있는 지방조직에 대해서는 정밀 진단을 거쳐 연내에 천 명 이상의 인원을 추가로 감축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조직 개편 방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부는 기능 조정만으로는 엘에이치를 공정하고 투명한 조직으로 탈바꿈하기에 부족하다는 판단하에 강도 높은 개편 방안을 마련하여 두 차례에 걸쳐 당정협의를 진행하였으나 충분한 의견 수렴을 통해 신중하게 결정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의견이 제기됨에 따라 여러 가지 대안을 놓고 추가로 검토한 후 최종 확정키로 하였습니다. 앞으로 검토할 대안은 강도 높은 조직 슬림화를 전제로 핵심 기능인 토지와 주택 그리고 주거복지 부분을 병렬적 또는 수직적으로 분리하는 세 가지 방안입니다. 일안은 토지와 주택 주거복지를 별도로 분리하는 방안으로 통합 전의 토지공사 주택공사 체제와 유사한 안입니다. 이 안은 주거복지 부분과 토지주택, 즉 개발사업 부분으로 병렬적으로 분리하는 방안입니다. 삼 안은 이 안과 같이 주거복지 부분과 개발사업 부분으로 분리하되 주거복지 부분을 모 회사로 두고 개발사업 부분인 토지주택을 자회사로 두는 방안입니다. 말씀드린 세 가지 방안을 포함하여 견제와 균형 원리가 작동하고 공공성과 투명성이 강화되며 주거복지 등 본연의 업무에 충실할 수 있도록 한다는 원칙 하에 공청회 등 광범위한 의견 수렴을 거쳐 가장 합리적인 안을 최종안으로 확정하고 이를 바탕으로 법률안을 조속히 마련하여 이번 정기국회에서 논의될 수 있도록 추진하겠습니다. 향후 계획입니다. 오늘 설명드린 내부 통제 방안, 경영혁신 방안, 조직 슬림화에 대해서는 발표 후 즉시 착수하고 투기 재발 방지 관련 법령들은 신속하게 개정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엘에이치 내규 개정 등 엘에이치가 조치할 사항은 이행계획을 작성해 관리하고 이행 실적을 분기마다 점검토록 하겠습니다. 조직 개편은 최대한 신속하게 외부 전문가 등이 참여하는 공청회 등 충분한 토론과 다양한 의견 수렴을 거쳐 조속히 확정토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오늘 설명드린 엘에이치 혁신 방안은 국민께 드리는 약속입니다. 약속드린 내용이 현장에서 제대로 그리고 정확하게 작동되는지 면밀히 관리하고 점검하겠습니다. 오늘 발표한 혁신 방안을 통해 불공정과 비효율 등 투기 사태로 드러난 엘에이치의 구조적 문제를 일소해 나갈 것이며, 엘에이치는 국민의 공복으로서 제 자리를 성찰하는 계기로 삼아 국민 주거생활의 향상이라는 본연의 역할에 집중하게 될 것입니다. 엘에이치 직원들은 서민의 주거복지를 책임진다는 자세와 다시 태어난다는 각오를 갖추고 스스로 혁신의 객체가 아닌 주체가 되어 정부와 함께 엘에이치를 변모시켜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근본 투기 사태로 인해 분노와 상실감을 안겨드린 것에 대해 국민 여러분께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정부는 뼈를 깎는 노력으로 조속히 엘에이치 조직을 혁신하여 변화된 모습을 국민 여러분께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엘에이치 혁신 방안은 강도 높게 추진해 나가되 서민의 주거 안정을 위한 주택 공급에는 차질이 없도록 해나가겠습니다. 엘에이치를 국민의 신뢰를 받는 건강한 공기업으로 재탄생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질의 답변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앞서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기자분들의 질의를 사회자가 대신 읽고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질문입니다. 한국일보 강진구 기자와 서울신문 임주영 기자님이 지-, 던지신 질문이십니다. 총리께서 앞서 해체 수준의 엘에이치 조직 개편이 있을 것이라고 예고하셨습니다만 오늘 대책 발표에선 빠졌습니다. 엘에이치 조직 개편 최종안은 언제쯤 확정될 계획이신지 궁금합니다.
예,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 의견, 추가적인 의료, 의견 수렴 과정을 최대한 빨리 걸쳐서 가능하면은 팔월까지 개편안을 확정하고 거기에 필요한 그 법령 그 개정안 혹은 제정안을 이번 정기국회에서 논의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네, 다음은 케이비에스 변진석 기자가 질문한 내용입니다. 조직 개편 관련 어, 추가적인 의견 수렴은 당정 협의를 추가로 더 하겠다는 건지, 현재 당정 사이의 이견은 어떤 부분인지 궁금합니다.
그 오늘 발표드린 내용 중에 어떤 그 경영혁신이라든가 통제장치의 마련, 조직의 슬림화 이런 전반적인 내용에 대해서는 당정의 의견을 함께 했습니다. 다만 이제 일부 이견이 있었던 것은 조직을 개편하는 모양에 대해서 이게 모자회사로 갈 것이냐, 어떤 기능을 어떻게 분류할 것이냐 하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엘에이치가 담당하고 있는 업무가 국민의 주거복지하고 굉장히 그 밀접한 연관이 있는 중요한 사항이기 때문에 어, 좀 더 신중하게 논의를 하는 것이 좋겠다 하는 그런 말씀이 그 많이 있으셨고요. 어, 그래서 어, 거기에 대한 의견 수렴을 어떤 공청회라든지 여야 그 정치권과의 그 협의라든지 이런 것을 조금 더 보강해서 가능한 한 빠른 시일 안에 최종안을 확정토록 그 할 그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머니투데이의 이소은 기자가 주신 질문입니다. 그간 엘에이치 입지조사 기능이 앞으로 국토부로 넘어가면 그간 제한된 후보군은 새로 시작한다는 것인지, 아니라면 이사대책 물량까지는 기존 후보군에서 선정되는 것인지요?
어, 이미 계획돼서 발표된 그 계획 물량은 이미 엘에이치가 아, 그 조사를 완료를 했고요. 국토부에서 그 담당하는 거는 신규 계획 물량부터 어, 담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다음 질문은 매일경제 김동훈 기자와 한국일보 강진구 기자가 기능 개편에 대해서 던지신 질문입니다. 공공택지 조사 업무를 국토부로 이관하면 어느 부서에서 담당하게 되는지요? 그리고 국토부에 새로운 조직이 생기고 엘에이치 관련인의 백십삼 명만큼 조직이 커지는 것인지요?
음, 그 국토부의 공공주택 추진단이라는 조직이 있습니다. 이 추진단 안에 공공택지조사과를 신설을 해서 조사 업무를 전담케 할 계획이고요. 어, 국토부 전담 조직은 한 이십 명 내외로 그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엘에이치에서 담당하고 있는 인력은 그 백십삼 명에 대해서 훨씬 더 효율적으로 운행할 어, 그런 계획으로 있습니다.
네, 다음은 이투데이 이재영 기자가 주신 질문입니다. 이천 명 이상 감축을 언급했는데요. 공공택지 입지조사 업무를 이관하는 것만으로 이 정도 인원 감축이 되는 것인지, 그리고 감축된 인원은 어떻게 되는지요?
예, 뭐 공공택지 입지조사 업무 외에도 아까 제가 브리핑을 드렸습니다마는 지방자치단체나 지방공사에서 추진하는 것이 효율적인 그런 업무도 있고요. 또 다른 공공기관하고 중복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업무는 그 다른 기관에서 그 저 전담토록 하는 그런 내용도 있고요. 전반적인 그, 그 조직 진단 결과 좀 방만하게 되거나 중복이 되거나 이런 부분들을 모두 합치는 그런 내용이 되겠고요. 또 이 단계로는 그 지방 조직의 인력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지방 조직의 어떤 비효율성을 지적하는 그런 지적도 많으신데, 어, 지방 조직 같은 경우는 각 지역마다 어, 담당하는 업무와 성격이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방 조직에 대해서는 좀 더 정밀한 진단을 거쳐서 어, 연내에 천 명을 추가 감축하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 질문입니다. 마지막 질문은 기획재정부 차관님께 드리는 질문입니다. 서울신문 임지용 기자입니다.
오늘 성과급 관련 발언이 있으셨는데 성과급을 환수할 수 있는 기간은 몇 년 전까지 가능한지요? 그리고 구체적으로 어떤 절차를 통해 진행되는지 설명해 주십시오.
예, 그 성과금 환수 시기는 어, 공공기관 운영에 관한 법령 또 그리고 수사 결과들을 종합적으로 검토하여 조속한 시일 내에 이제 결정할 예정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성과금 환수 절차는 이제 수사 결과 등을 토대로 해서 평가단 및 전문 기관에 저희가 자문을 받을 겁니다. 아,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공공기관 운영위원회가 있습니다. 위원회의 심의 의결을 거쳐서 환수 연도 그리고 환수 규모 등이 결정될 것입니다. 그 이후에 우리 국토부와 엘에이치의 결과가 통보되면은 시행하는 절차에 들어갈 것입니다.
네, 이상으로 질의 답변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추가 질의에 대해서는 배석해 있는 담당 실국장이 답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관님과 차관님들은 이석하셔도 되겠습니다.
네.
네, 지금부터는 실국장님께서 질의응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획재정부.